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날씨가 좀 무덥게 시작을 하는데 그래도 오늘 하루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아주 편안하고 안락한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응원하고 아, 축복해요. 어, 지난주 주일에 입추가 지났고요. 어, 다음 주 화요일이면 이제 말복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이 말복이 지나가게 되면 팔월 십오일이 지나가게 되면 아마 공기가 상당히 달라질 것 같아요. 이제 여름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조금 더 힘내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잘 지키고 또 그리고 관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지난 주일에 아, 시리즈 설교 네 번째 말씀을 전했어요. 패배주의를 극복하자. 아, 코로나를 경험하면서 그리고 그 이후로 참 우리가 살아보지 못했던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을 우리가 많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데, 저도 진단을 해보고 성도들 이렇게 진단을 해보니까 우리 마음과 내면에 진짜 독버섯처럼 암세포처럼 퍼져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패배의식입니다. 이 패배의식은 뭐 해보지도 않았는데, 뭔가를 해보지도 않았는데 나는 안 될 거야, 나는 질 거야, 나는 못할 거야 라고 미리 포기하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이런 이 패배의식이 우리에게 들어오게 되면 우리는 세상 밖으로 못 나가요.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어려워도 그냥 일을 내려놓고 포기하게 되고 늘 소극적으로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패배의식이 우리 안에서 반드시 극복되어야 되고 그리고 회복받아야 될 마음이 또 바로 이 패배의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패배의식은 아무에게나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어떤 큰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실패를 맛보, 맛보았다든지 아니면 또 반복되어지는 그 실패, 그리고 상처가 되는 일들, 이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면 자기 자신도 모르게 이 패배의식이 마음속에 있어서 이 트라우마 같은 것이 생겨서 뭔가를 해보려고 하면 자꾸 이런 것 때문에 장애가 생기는 거예요. 요즘은 우리가 뭔가를 도전하지 않고 새로운 일을 하지 않으면 생존이 불가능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마귀는 우리를 올가매고 패배주의를 통해서 우리를 올가매고 너는 아무것도 못해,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너는 그 자리에 있어야 돼, 도전하면 안 돼 라고 우리를 자꾸 올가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패배주의라고 하는 올가미를 빨리 풀어내야 됩니다. 빠져나와야 돼요. 극복해야 됩니다.
어, 살아가면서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마귀가 파, 이제 파놓은 함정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건 이런 겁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아, 누구든지 그럴 거예요. 아, 나 진짜 열심히 살았는데, 나 진짜 너무 정직하게 살고 열정적으로 살았는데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일이 왜 나에게만 찾아오는 걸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럴 때 우리 마음을 정말 감정 조절을 잘하고 신앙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마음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일은 어, 뭐 나에게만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일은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아주 평범한 일들입니다. 상식적인 일들이에요. 나도 목회를 하면서, 아, 이제 교회 생활하면서 성도들과 목회를 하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생겨지게 됩니다. 예상했던 일들도 있고 예상치 못했던 일들도 있어요. 기쁜 일들도 있고, 어, 정말 마음에 상처가 되는 일들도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게 예, 선교지에 가보고 사역의 현장을 가보면 영적인 역사가 강한 곳에는 마귀의 태클, 마귀의 함정, 마귀의 역사가 더 강력해요. 그래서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너무나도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일이 생겼을 때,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 생겼을 때 생각하기를, 왜 나에게만 이런 고난과 왜 나에게만 이런 안 좋은 일이 생겼을까? 이런, 이런 질문만 하게 된다고 하면 우리는 절망과 원망이라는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 생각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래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반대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생기면 그동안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일어났던 일들, 행복했던 일들, 내가 위기의 순간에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그 위기를 잘 빠져나와서 건강하고 또 행복해진 순간들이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런 순간들을, 그런 순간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 우리가 모든 것들을 극복을 해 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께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을 좀 잘 기억하시면서 꼭 나쁜 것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어, 승리를 경험했던 그 순간들을 생각하시면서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또 그리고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에게 지난주에 설교를 해드렸던 네 가지, 우리가 패배주의를 극복할 수 있는 네 가지 비결을 꼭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런 겁니다. 이 주저앉고 싶은 그런 순간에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이 계세요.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이 있어요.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문제보다 크시고 사탄보다 크시고 또 그리고 인생의 고난 내 풍파보다 크신 하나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내 안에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하게 되면 용기가 생기고 힘이 생겨지게 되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따라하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를 했잖아요. 나는 예수를 따라가고 있다. 너희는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따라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우리보다 성공을 거두고 승리를 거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살아가는 패턴을 그리고 어, 삶들을 어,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패배주의를 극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세 번째, 중단되었던 일들을 다시 도전하셔야 됩니다. 중단하셨, 중단되었던 여러 가지 이유로 무엇인가를 중단했어요. 그럼 중단했던 그 일들을 다시 도전하는 겁니다. 마치 마가처럼 말이죠. 마가는 어, 자기가 그 선교를 실패를 했어요. 하지만 용기를 내서 다시 그 일을 시작하고 도전을 했습니다. 이런 다시 도전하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면 우리의 패배주의를 극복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난주에 장혁 탤런트를 얘기를 했죠. 그 친구가 단역 배우를 맡기 위해서 무려 백이십 번의 오디션을 떨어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성공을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이 열정적인 그 도전의식이 많은지요. 어, 여러분들에게 그런 도전의식이 꼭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건 참 지혜로운 건데, 어, 쉬운 일부터 시작하여 성공 경험을 늘린다.
제 시간에 등장할 것입니다. 삼동 찬양 때 이따 같이 올라오면 돼요.
어, 여러분들께서 이 쉬운 일부터 잘 하나씩 하나씩 해서 성공의 경험들을 늘리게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에게 있는 이 패배의식을 넉넉히 이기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패배의식을 극복해서 승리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근데 일 년
이 네 가지를 꼭 실천해 주시길 바라요.
여기서도 대영이
할렐루야.